안녕하세요. 일진녀입니다. 일본이 원전 기술마저 한국에게 추월당해 10년 뒤에는 한국에게 원전을 의지해야 하는 사태가 벌어진다며 충격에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원전 기술에서 일본은 이미 한국에 추월당해 충격이라는 썬데이 마이니치 온라인 기사를 보실게요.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일본인으로 그것을 상상이나 할 수 있겠냐고 탄식함을 감추지 못하였습니다. 이 기사의 댓글도 정말 재미있습니다. 끝에 댓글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3.11 동일본 대지진에서 내년에 10년을 맞이하는 일본, 이 10년이라고 하는 고비는 원전의 신설을 경험하지 않았던 10년이라는 것도 있다. 사실 히타치 회사는 후쿠시마 원전 사고 직전까지 중국 전력의 시마네 3호 원전의 건설을 맡고 있으며 93% 완성했다. 거의 버튼만 움직이면 움직일 상태였지만 아직도 가동하지 않고 같이 건설 중이었던 제이파워 아오모리현 오마 원전을 제외하고 일본에서는 원전 신설을 경험하지 않고 있다. 당시 50세였던 기술자는 60세가 되어 정년을 맞이한다. 일본의 원전에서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완성된 것은 2009년 홋카이도 전력의 하쿠 3호, 2006년 호쿠리쿠 전력의 시가 2호, 2005년 중부 전력의 하마오카 5호, 2002년 동부 전력의 오나가와 3호 이렇게 4개. 나머지 대부분은 8, 90년대에 가동을 시작한 원전뿐, 즉 20년 동안 신설을 경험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원전 플랜트 제조업체, 건설업체, 전력회사의 기술자, 운전 경험자가 점점 고령화 정년을 맞이하기 시작했다. 히타치 나가니시 회장이 호라이즌 인수에 백기를 든 이유도 여기에 있다. 유지 보수만으로는 기술자는 성장하지 않는다. 이대로라면 최상위 수준에 있었던 일본의 원자력 기술의 위치는 하락하게 된다. 라는 히타치. 한국에 추월당한 일본. 이에 대해 세계 원자력 기술에 정통한 테피아 종합연구소의 쿠보타 히데오 씨는 이미 일본의 원자력 기술은 한국에 추월하고 있다고 지적한다. 일본과 경쟁, 아랍에미리트 연합에서 한국 최초의 원전 수출을 차지한 한국전력은 지난 8월 19일 1호의 송전에 성공했다고 발표했다. 쿠보타 씨는 원전은 신설을 경험하지 않으면 기술자가 성장하지 않는다. 이대로라면 일본의 원자력 기술은 폐기되고 단절된다. 지금 정지 중인 원전, 앞으로 폐로를 진행하는 원전, 그런 원전의 유지와 재가동, 폐로까지 안전하게 진행하는 기술자가 사라질지도 모른다. 이어서 세계의 원전의 최첨단 움직임에서도 일본은 완전히 소외되고 있다고 경종을 울린다. 현대의 원전은 소형 모듈 원자로 SMR이라는 10만 킬로와트 규모의 모듈형 원자로의 연구개발이 진행되고 있다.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미국, 캐나다, 영국도 이 개발에 나서고 있다고 꼽고 있다. 히타치도 미국 자회사인 GE 히타치 뉴클리어 에너지에서 SMR의 연구개발과 설계를 진행하고 있지만 쿠보타 씨는 소형 원자로 개발은 민간에서는 어렵다. 국가가 주체적으로 연구개발을 진행해야 한다고 지적했다. 히타치도 지금의 상황이 10년 후에도 변하지 않도록 어떻게 해서든 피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러나 원전 재생산으로 신설을 경험하거나 건설 도중 원전을 완성하려면 어떤 안전대책과 시민과의 대화가 필요한지, 그로 인해 기술자를 어떻게 육성할지라는 국가의 근간을 담당하는 에너지 정책의 중요한 결단을 정치인은 하지 않는다. 원전은 큰 텃밭이 되지 않기 때문이다. 이대로 결정하지 않고 10년이 더 흐르면 원전 기술로 한국이나 중국에 의지하는 사태도 예상된다며 그것을 일본인은 상상할 수 있겠느냐고 쿠보타 씨는 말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 기사의 댓글도 몇 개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가장 많은 추천수를 받은 댓글입니다. 썬데이 마이니치 신문사로구나. 한국 대단해, 일본은 안 된다 라는 기사를 쓰고 싶었나? 라고 밖에. 그야 일본 원전은 3.11 이후에 편집광적 기준으로 만들어야 하니까 비용이 바보스럽게 비싼 것이겠지. 만들고 있는 도중에 원자로를 덮고 있는 건물 벽에 금이 가도 괜찮아, 문제없어라고 말하는 나라는 입찰에서 이길 수 없어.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원전은 사고가 나면 돌이킬 수 없는 것을 일본은 잘 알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만들다니 그런 위험한 것은 하지 않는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일본에서 만들 기술이 안 된다잖아요. 기사 안 보셨나? 바닥이 얕은 기사예요. 잘도 이 수준에서 기사를 쓸 수 있었네요. 독자를 우습게 보고 있는 것일까? 기초 기술의 차이가 커서 한국에 흉내내는 기술과는 다릅니다. 원전에 관해서는 일본이 원전 알레르기로 적극적으로 할 수 없거나 하지 않는 국민성이 있거든요. 즉 원전 기술에 관해서는 기초 기술을 제대로 가지고 있으면 언제든지 그 응용은 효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결국 중국과 같은 흉내만 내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미국, 독일, 영국 등 유학생을 보내고 따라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네, 10년 뒤 두고 보자고요. 기술 흉내내는 나라에게 기술 구걸이나 하지 마시고요. 제목에선 이미 한국의 원전 기술이 추월당한 듯 적혀 있는데 읽으면 한국이 처음으로 아랍에미리트 원전을 수주했다고 말하는 것만으로 쿠보타 히데오라는 사람이 이대로는 한국에 추월당한다라는 미래 예측이 적혀 있다. 이 한 사람이 독단적으로 말하는 미래 예측의 이야기를 기정사실처럼 쓰는 건 어떤 의미일까? 기술로 추월당한다고 하면 그 근거를 과학적으로 보여주길 원한다. 한국이 대단하다는 잘못된 오해를 주도하고 싶어하는 사기 기사다. 저는 사실 이런 일본 반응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짜 아리가또 해요. 이런 기사를 보면 경각심을 느끼고 더 이상 추월당하지 않도록 방향을 잡는다던가 현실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자기네들한테도 훨씬 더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아니 왜 한국 대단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냐. 이런 기사는 사기다. 이 기사가 이상하다라고 욕하고 의미 없는 정신승리만 하고 있잖아요. 비유를 하자면 지가 지 눈을 가리고 니들 어둡지 깜깜하지 막 혼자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전혀 지 상황을 보지 못하는 거죠.
원전까지도 구걸해야 하는 은인 같은 나라에게 세계에서 유일하게 혐오 정책을 하고 있잖아요. 이번 코로나 사태 때만 해도 일본이 한국의 진단키트를 구하려고 한국 기업과 계속 접촉했었지만 정부는 우선 국가가 아니라고 딱 잘라 말하기도 했고요. 코로나 재난에 진단키트든 방역이든 한국의 도움을 받았다면 일본이 지금처럼 피폐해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지금도 타격이 크실 텐데 가뜩이나 위기에도 약하신 일본께서 혹 앞으로 한국의 도움이 절실할 때 어쩌시려고 지금도 혐한 정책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문재인 정부의 정책 중에 하나가 탈원전입니다. 그런데 이게 바로 당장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정부의 원전 축소 계획은 설계 수명이 만료되는 원전을 폐쇄해 나가는 방식으로서 원전 제로에 도달하는 시기는 신고리 5, 6호기의 영구 공사 중단을 전제로 한다면 신한울 2호기의 설계 수명이 만료되는 2079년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우리는 우리나라대로 지혜롭게 준비해 나가면서 일본과는 국익으로 잘 판단하고 대응하는 카드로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한국이 일본을 상대하는 카드가 많으면 많을수록 한국을 위해서라도 좋아요. 그 이유는 1년 전 얘네들이 수출 규제하는 것 보셨죠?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일본은 지금도 한국을 뒤통수 치려고. 그래서 우리가 일본의 진실을 알아야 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앞으로 제가 더 많은 일본의 진실을 마구마구 알려드릴게요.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하루도 좋은 일진 되세요. 일진녀였습니다.